어리굴젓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되나 뭐 그러는데, 어리굴젓이라는 거는 그냥 굴젓과는 좀 달라요. 보통 열흘 안에 만든 다음에 드셔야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fresh할 때 드시는 거고, 굴 사이즈도 좀 다른 편이에요. 그래서 저희가 제일 중요한 거 재료부터 지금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제일 중요한 재료는 굴이겠죠. 그래서 굴을 갖다가 어디서 구하나. 요즘 한국에서 나오는 한인마켓에 가면 바로 냉동된 굴들이 많아요. 햇굴이라고 이렇게 나와서 사이즈가 되게 작고요. 되게 싱싱해요. 그리고 가격도 저렴해요. 그러니까 굴 그러면 다 비싸다고 생각하시는데 아주 편리하게 다 처리가 돼 있고요. 저도 이걸 많이 사용해서 이제 가게에서 판매를 해봤는데 정말 퀄리티가 좋습니다. 그러니까 가격이 한 5불, 6불 되는데 요거 6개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6개요. 어떤 요리든지 아마도 간단하지 않고 쉽지 않으면 아마 보시는 분이나 뭐 레시피를 지금 들으시는 분이나 이거에 도전할 생각이 없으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주 간단하게 레시피를 짜봤는데요. 여기 준비된 이제 재료 가지고 제가 양념을 갖다 우선 만들어 볼 거예요. 그러니까 제일 먼저 여기서 보시면 쉽게 하기 위해서 저는 그냥 다 때려 넣는 걸 좋아해요. 그러니까 여기서 보시면 파 그냥 다 넣어버리세요. 골고루 양념이 잘 섞도록 이렇게 믹스만 잘 해주시면 돼요. 네, 다음 이렇게 해가지고 요 양념이 다 이렇게 준비가 되시면요. 그 다음 단계는 되게 간단해요. 여기 보시면 이제 패키징이 이렇게 있잖아요. 저는 이게 한국에서 온 굴들이 참 좋게 느낀 게 이렇게 패키징 됐고 이 안에 또 이렇게 패키징이 돼 있어요. 그래서 이 플라스틱을 빼시고 보시면, 근데 이게 아직 되게 중요한 포인트예요. 지금 냉동이 돼 있어요. 이렇게. 그러면 음식을 좀 하시는 분은 그러실 거예요. 아니 무슨 냉동된 굴 가지고 어리굴젓을 만들어? 그걸 제가 지금 설명을 드릴게요. 어리굴젓을 만들어 보신 분들은 좀 그럴 거예요. 약간 양념장이 너무 물기가 없다. 왜 이렇게 걸쭉하냐 이러시는데, 그게 제 포인트였어요. 이 어리굴젓을 냉동으로 샀을 때 냉동굴을 갖다가 찬물에 씻게 되면 이 굴이 흠집이 나고요. 그 다음에 굴향이 다 날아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걸 그냥 녹여서 써봤는데 그 녹여서 써가지고 그 국물을 남은 굴에서 나온 국물을 갖다가 양념장에 섞였더니 그것도 별로였는데 이 얼은 채로 이렇게 해가지고 넣으니까 요게 천천히 녹으면서 이 양념장과 같이 섞이면서 국물이 나오는데 약간 굴 바깥에 그 얼은 거가 보호막이 돼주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굴을 다 넣었잖아요. 그럼 이제는 버무려 주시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근데 요거는 제가 손으로 하겠습니다. 이제 냉동굴이라서 이게 흠집이 안 가니까 너무 조심스럽게 안 하셔도 되고요. 그냥 밑에서 양념을 올려서 이렇게 그냥 냉동 굴이 여기저기 양념이 묻도록만 섞어주시면 돼요. 그럼 이게 지금 이게 또 아마 다 녹은 굴을 갖다 섞으시면 이거 섞으실 때도 되게 조심하셔야 돼요. 왜냐면 부러지고 이게 반토막 나고 막 이런 일이 많거든요. 근데 이게 얼었기 때문에 그냥 막 이렇게 돌리셔도 돼요. 이제 여기에 냉장실에 이렇게 하셔가지고 냉장실에 넣어 놓으셨다가 하루 놔두시면 자연적으로 녹으면서 이 양념이 한 번에 빨리 굴 안에 흡수되는 게 아니라 이게 천천히 흡수되면서 내일 드시게 되면 진짜 맛있는 어리굴젓이 나오게 됩니다. 어리굴젓 집에서 도전해 보세요.